안녕하세요. 머털쌤입니다. C 언어 기초 100제 풀이 for문을 이용해서 별찍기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삼각형 세 번째, 이렇게 역삼각형으로 생겨있는 직각삼각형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거 시작했습니다. 다 같이 go go go. 세 번째 삼각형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세 번째부터는 조금 더 한 단계 더 생각을 해야 되는 건데요. 무엇이냐? 처음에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그렸기 때문에 바로 찍으면 됐죠. 그죠? 바로 찍으면 되는데 이제는 찍고 난 뒤에 비어 있어요. 비어 있어요. 그 다음에 찍어야 돼요. 자, 그러면 제가 지금 빨간 걸로 이렇게 동그라미 치는 이 부분, 지금 뜻하는 이 부분은 어떻게 돼야 될까요? 이 부분도 하나의 삼각형이죠. 알고 보면. 다르게 보면 이것도 삼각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삼각형 부분은 어떤 거? 공백을 찍어라 라고 해야 되죠. 어떻게? 따옴표, 공백, 따옴표. 아무것도 없는 공백을 찍어라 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찍을 때 어떻게 해라? 한 칸 띄울 수 있는 공백을 출력을 하면 이렇게 나오겠다. 그러면 파란색으로 생긴 여기에 있는 별표, 이것도 삼각형으로 만들어야 되죠. 자, 이렇게 찍어야 되는 거죠. 해야 됩니까? 아까는 이렇게 돼 있었죠. 그죠? 그런데 이거는 찍었습니다. 이건 어떻게 찍었는지 아시겠죠? 이렇게 찍었으니까. 이거는 찍었고 이제 이것을 뒤집어서 이렇게 찍어야 되는데, 그러면 이렇게 찍는 for문 하나 하고 이렇게 찍는 for문 하나가 있어야 되겠네요. 두 개만 있으면 되느냐? 그게 아니라 이 전체를 다시 뭘 해야 돼요? 반복시켜야 되겠죠. 이 전체를 반복시켜야 되는 for문이 있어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이런 for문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여기 4번 줄입니다. 4번 줄을 예를 들어서 설명하면 여기 공백을 찍는 것을 반복을 한번 해야 됩니다. 이걸 for문이라고 하죠. for문을 반복하죠. 다음에 별을 찍는 반복을 한번 해야 됩니다. 이것도 for문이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하나죠. 그럼 여기 위에 줄도 있을 거고 그 위에 줄도 있을 거고 그 밑에 줄도 있을 거죠. 그래서 이렇게 분홍색으로 생긴 이만큼, 이만큼 한 행씩 다시 반복을 해야 되죠. 그래서 총 어떻게 필요하다? 빨간색 부분이 필요하고 빨간색 부분에 for문이 필요하고 파란색 부분에 for문이 필요하고 가로로 있는 여기 핑크색의 가로 한 줄씩 또 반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또 줄이기 때문에 for문이 총 3개가 필요합니다. for문 안에 뭐가 필요해요? 이거는 가로, 핑크색 가로를 뜻하는 거고, 그다음에 여기 안에 또 for문이 있어야 됩니다. 그죠? 이 for문은 처음에 시작하는 것은 뭐가 있어야 돼요? 빨간색이 있어야 되죠. 공백. 공백을 출력하는 반복문이 있어야 되고 또 반복문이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출력하는 반복문은 뭐예요? 별표를 출력해야 되죠. 별표를 출력하는 반복문. 이렇게 총 3개가 있어야지만 요 하나를 출력할 수 있다라는 거, 자, 이제 감을 잡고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순서도를 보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I, J 똑같이 있고요. 밖에 거, 이게 행이라 그랬죠. 하나, 둘, 셋 이렇게 가로로 가는 게 행입니다. 이 행을 저는 I로 잡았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공백을 출력하는, 여기 공백을 출력하는 for가 여기에 있는 게 공백을 출력하는 for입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거, 뒤에 있는 부분이 뒤에 이렇게 돼 있는 여기가 뭐예요? 별표를 출력하는 여기 for입니다. 그 다음에 핑크가 여기가 for고, 그 다음에 전체를 뜻하는 for가 여기겠죠. 그러면 여기가 빨간색 for라고 할까요? 이렇게. 그럼 이 전체를 뜻하는, 한 행을 뜻하는 행식 출력하는 게 이렇게 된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이제 하나씩 하나씩 반복해 보도록 할게요. 제일 처음에 I. I는 지금 현재 얼마예요? I 제일 처음에 0으로 시작하죠. I는 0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J. J는 여기서 해볼게요. J는 J라고 할게요. J도 0에서 시작을 합니다. 그죠? I가 0일 때 J가 어떻게 해요? 0부터 I보다 작을 때까지, I보다 작을 때까지 돌았었죠. 우리 이거 삼각형 그리는 거 생각나죠? 요거 모르시는 분은 앞에 영상을 보시면 이거 그리는 거 했었습니다. 반복하면은 0에서 0은 0보다 여기가 i가 0이니까 i가 0이고 0은 0보다 작다. 아니죠. 거짓이죠. 그래서 빨간 것을 아예 찍지도 않고 끝나는 거죠.
For문을 반복 for문을 빠져나오죠. 그러면서 바로 뭘 해요? 파란색을 시작을 하잖아요. 파란색은 5부터 시작하네요. 지금 여기는 얼마가 돼 있어요? 9까지 돼 있죠. 0부터 9까지니까 더 크게 하려면은 9까지 하면 되는데 일단 5 해볼게요. 5로 잡아놓고 5보다 i가 얼마예요? I는 지금 현재 계속 0입니다. 다음에 J, 파란색 J로 온 거예요. 파란색 J는 지금 현재 얼마? 5부터 시작하니까 5. 그 다음에 빨간색은 0. 그래서 물어보기를 5가 0보다 크니? 커. 그러니까 출력해 해서 요걸 출력을 하는 거죠. 커서가 여기 제일 첫 자리에 있으니까 이 자리에 출력. 그리고 다시 반복하러 올라갑니다. 그죠? 반복하러 올라가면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마이너스 1이 적혀 있네요. 이때는 뭐 하라고요? J를 마이너스 마이너스 1씩 감소해라 라는 겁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해요. 그러면 J가 4가 되겠네요. 4는 0보다 크다. 참이죠. 그래서 출력을 합니다. 그리고 다시 올라가요. 3은 0보다 크다. 1 마이너스 했으니까. 그리고 true. 다시 갔더니 2는 0보다 크다. true죠. 그럼 다시 출력. 다음에 1은 0보다 크다. true. 다음에 0은 0보다 크다. 이거는 거짓이죠. 그래서 0이 되면, 아하, j가 0이 되면 여기를 빠져나오는구나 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네요. 그죠? 그리고 나왔더니 뭐 하래요? 나왔더니 엔터를 치래요. 이렇게 엔터 치는 거죠. 그래서 5개 0, 1, 2, 3, 4 이렇게 해서 요만큼을 지금 우리는 출력하는 것을 지금 하고 있는 거죠. 다음 한 바퀴 돌았어요. 그럼 여기까지 갔더니 이제 여기로 가야 되겠죠. 여기로 가니까 뭐 하래요? 1을 더하기 하래요. 그래서 i를 지금 뭘로 하면 돼요? I를 1 더해요. 그럼 1이 돼 있겠죠. 그 다음에 j는 그리고 이제 반복을 해야 되겠죠. 0 여기 물어보는 거죠. J는 0 맞나요? I는 1. I가 더 크니? 더 커. 그러면 공백 하나 출력해. 요 공백 출력한 거죠. 여기서 줄바꿈해서 이쪽으로 왔으니까 공백 하나 출력해 라고 했어요. 그리고 난 뒤에 다시 돌아갔어요. 다시 돌아갔더니 J를 2로 바꾸래요. 1 더하래요. J가 1 더하니까 얼마예요?
j는 1 더하니까 1이죠. 그래서 1은 1보다 크다. 아니죠. 거짓이니까 여기서 바로 빠져나와서 밑으로 갑니다. 그리고 다시 5 하래요. 그래서 5는 여기가 j가 5부터 i가 얼마예요? 이제 1이죠. 여기가 1이 됩니다. 이제 1, 1, 1, 1이 되겠죠. 다. 그래서 5는 1보다 커. 오, 참이야. 그래서 출력합니다. 돌아왔더니 1 빼래요. 그래서 4는 1보다 커. 다시 돌아왔더니 1 빼서 3은 1보다 커. 다시 돌아왔더니 여기 1을 빼래요. 그래서 2가 돼요. 2는 1보다 커. 해서 출력해요. 다시 왔더니 1을 빼래요. 1이에요. 1은 1보다 커. 아니, 이때 그만두죠. 그래서 여기서 그만두게 됩니다. 딱 맞죠? 그리고 그만두고 내려왔더니 줄바꿈 하래요. 줄바꿈 했더니 여기서 줄바꿈. 다음에 이제 다시 올라가겠죠? 여기로. i가 1 더하기 하래요. I를 1 더하기 하니까 빨간색이 뭐가 돼요? 2가 되겠죠? I는 2예요. 2하고 들어오는 거죠. 그러면 이제는 여기 j가 얼마가 돼요? J가 2보다 작니 하는 거죠. J는 0이고 0부터 시작해서 다시 시작하는 겁니다. 0, 1, 2 해서 2보다 작니, 2보다 작니, 2보다 작니 하는 거죠. 2보다 작니, 그러면 공백 출력해 하고 올라갔어요. 1 더했더니 1은 2보다 작니, 작아. 공백 출력해. 하고 올라갔더니 이제 1 더하기 1에서 2가 됐죠. 2는 2보다 작니? 아니. 그러면 빠져나와. 끝. 그래서 두 개 공백 찍고 내려왔죠. 그 다음에 다시 5 하는데 이번엔 여기가 뭘로 바뀌어 있어요? i가 2로 바뀌어 있습니다. 그래서 i는 2로 바뀌어 있죠. 이제는 2, 2, 2, 2로 돼 있죠. 그래서 5는 2보다 크니 해서 출력하죠. 다시 왔더니 1-4래요. 그래서 4가 돼요. 4는 2보다 크니 5 해서 내려왔더니 출력하래요. 그리고 다시 올라갔더니 마이너스 1 하래요. 그래서 3은 2보다 크니 하고 출력하죠. 다시 내려왔더니 다시 가서 마이너스 1 하래요. 그래서 2가 됐어요. 2는 2보다 크니 아니 하고 내려갔더니 줄바꿈 하래요. 여기서 줄바꿈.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을 하면 이렇게 여기는 이제 3개를 출력하겠죠. 여기는 2개 출력하고 여기는 4개 출력하고 1개 출력하고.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되는 것까지 이해하셨으면 코드 한번 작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잠시 멈추세요. 자, 그럼 다 하셨나요? 저하고 같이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처음에 뭐 해야 되죠? 변수 선언해야 되겠네요. 아, 이번에는 변수 선언 안 하고 한번 해볼까요? 왜냐하면 for문에서 바로 선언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데 순서도에서는 했죠. 그래서 일단 해볼게요. Int i는 i 다음에 j 이렇게만 해도 돼요. 0 선언 안 해도 됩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반복문 안에서 초기화하기 때문에. 자, for문 for 가로 열고 i는 얼마? 뭘로 시작하죠? 0으로 시작합니다. I는 0으로 시작한다. I는 0으로 시작하고 세미콜론. 다음에 i가 얼마까지? 4보다 작거나 같을 동안. I가 4보다 작거나 같을 동안 세미콜론 i 플러스 플러스 1씩 증가하면서. 다음에 또 여기 for문 있으면 되겠죠? For for문 이제 j는 0 부터 시작해서 세미콜론 뭐예요? J가 작을 동안 뭐보다 i보다 작을 동안 세미콜론 다음에 1씩 증가 j 플러스 플러스 다음에 괄호. 자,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 혼돈하지 말아야 될 것은 여기에 쉼표가 있다고 해서 여기도 쉼표를 하면 안 됩니다. 여기는 코드고요. 여기는 순서도입니다. 순서도와 코드는 작성하는 방식이 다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4라고만 적혀 있죠. 여기는 i는 4보다 작거나 같을 동안이라고 알아서 해석해서 적어 주셔야 됩니다. 코드로. 다음 이제 여기 안에 들어왔을 때는 뭘 하래요? 출력하래요. 공백을. 그래서 printf 가로 열고 쌍따옴표 안에 한 칸만 띄워주는 걸로 이렇게 출력할게요. 그러면 한 칸의 공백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다 끝났어요. 다시 또 내려오니까 뭐가 있어요? 또 반복문이 있죠. 그래서 또 반복문 for 가로 열고 이제 j를 썼기 때문에 여기에서 j를 한번 썼기 때문에 이제는 다시 사용해도 중복 사용해도 됩니다. 다시 어차피 여기서 초기화를 하잖아요. 그죠? 뭘로?
예, 0으로 시작하는 게 아니네요. J는 5로 시작하네요. 그리고 세미콜론 J가 크다. 뭐보다? I보다 클 동안 세미콜론. 어떻게 해라? J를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라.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리고 이제는 안에서, 그죠? 괄호 안에서 해야 할 일 요거죠. 출력하는 거네요. Printf 괄호 열고 쌍따옴표 별표. 그리고 나와서 세미콜론. 그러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출력하고 나왔더니 줄바꿈하래요. 나왔더니 줄바꿈해라. Printf 쌍따옴표 역슬래시 n 나와서 제일 끝에 세미콜론. 그러면 이 순서도와 똑같은 프로그램을 작성을 한 겁니다. 정보처리 기능사 시험을 칠 때 이런 부분을 비워놔요. 이런 부분을 비워놓으면 이 자리를 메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있는 코드를 고치면 뭐가 되느냐, 이렇게 이 자리에 있는 코드를 작성할 때는 이렇게 바꿔줘야 된다라는 거 시험에 나옵니다. 이런 것들 명심하시고 봐주시면 될 것 같네요. 자, 다시 실행하겠습니다. F11번. 자, 어때요? 나왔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줄. 다섯 칸, 다섯 줄. 그래서 이렇게 나왔어요. 내가 9개까지 다 하고 싶다. 그럼 어디를 바꾸면 될까요? 네, 여기를 바꾸면 될 것 같죠? 9, 여기는 10. 이렇게 하면 될까요? 한번 해볼까요? 자, 다시 F11번. 오호. 1행, 2행, 3, 4, 5, 6, 7, 8, 9, 10행 맞죠? 0부터 9까지. 칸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칸 맞죠? 자, 이런 식으로 바꿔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잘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은 네 번째 삼각형. 요렇게 생긴 삼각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고고고.